그러나 내가 내가 가는 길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길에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가 가는 길을 그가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같이 내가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가 그가 나를 단련
후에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아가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단련하신 후에는 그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신 후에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가는 길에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나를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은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그러나 내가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응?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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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나님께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네가 하나님께 벌을 받은 거야. 그래서 너의 재산도 모두 빼앗기고 너의 자녀도 모두 빼앗겨버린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원망해.
그가, 그가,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laughs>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아멘.